네.
와, 대화 3대1 파티다.
와, 3대0
와, 3대0
아, 3대0 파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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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행건도 대원이랑 그 강무 대원이랑 같은 권총 쓰잖아. 총을 못 바꾸는 거
죄송한데 고점에서 행건 쓰는 사람 잘 없잖아.
역시 우리 데헌이.
일각이 더 세긴 해. 일각이 더 세.
세긴 한데 그거
어.
준비됐어?
행건으로 가면 아 행건은 좀 이러고.
대헌들?
야, 어디가?
아, 준비됐죠.
아이, 가짜 새끼들밖에 없어.
야, 진짜 컷!
이런 식이란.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죽어.
아유, 이걸 먹으려던 게 아니야.
<laughs>
죽어요.
어, 뭐야, 안 먹어졌어. 아니, 씨발.
어?
오히려 좋아.
응애.
<laughs>
아, 잠깐만, 너무 아파.
잘 부리지 마.
알았어. 대원은 엄살 부리지 않아.
<laughs>
아닌가? 아님 말고. 대원 치적 넣는 중.
<laughs> 어차피 겹치잖아, 너네들.
<laughs> 어, 그니까. 어, 뭐야.
뚜벅이 이게 대헌의 강력함이다.
오, 역시 대원이야. 난 안 떴지만.
가짜 대헌은 나오지도 않는구만.
<laughs> 아, 잠깐만, 나 파폭 그거 다 떨어졌어, 미친.
야,
아, 데헌의 수치러네.
아이, 개 같은.
그런 그지 같은 데헌. 가짜 대헌만 못 받았죠, 실드?
미안. 이건 미안.
야, 뚜벅아.
<laughs>
죽으려면 너 혼자 죽어!
1공이 어딨어?
어, 미안, 이거는, 아, 의도하고 있는 게 아니야.
야!
아!
힐 없다.
지는 이동기 많다고.
아, 그건 미안. 아, 나 이동기 뭐, 나 근데 결국 맞았다?
그냥 호구, 그냥 호구.
왜 그러는 거야?
몰라, 나 벽, 클릭하고 있었거든.
어, 뭐야 방금.
뭐야.
뭐야, 이상하게 보였는데?
방금 발가벗은 사람.
아, 살짝 뒤에서 썼어야 했는데.
야, 이 비켜, 이씨!
가렸어.
어, 데헌이 죽었어.
태어나, 야, 태어나. 야, 태어나, 태어나.
태어나!
어, 가. 하나, 둘, 셋, 넷. 지금?
피하는 게 더 쉽네.
아니, 이게 왜 뒤지냐고, 이 거지 같은 게임아.
아이고.
맨 진짜만 남았구만. 에이, 가짜 놈들.
아. 은 비비지 못하다.
아!
아이, 가짜 새끼들밖에 없어!
아니, 어디가? 야, 진짜 컷!
이런 식이란, 씨.
역시 우리 파티 진짜 데헌만 나왔어.
그게 누군데?
아, 돼요?
진짜 대현이었다?
공박공들.
제발. 아,
바로 떨어져.
어?
아,
<laughs>
안 돼!
아니, 내가 방금 사태에서 다 죽일 거라고.
나 잘못.
뚜벅이는, 아니 데헌이는 누구랑 누워있는 거야?
아. 나랑? 아닌데, 저 누구지?
나구나. 아, 나구나.
<laughs>
<laughs>
나군요.
아, 나군요.
아, 아지.